이상해요.
<laughs> 음악가의 시대는 are gone, 가버렸다. 도치됐죠? are이 동사이고 days가 주어입니다. 피피는 주어가 될 수 없죠?
네.
주어가 아닌데 앞으로 왔다. 이걸 뭐 됐다? 강조됐다. 오케이?
네.
그럼 gone은 뭐 됐고? 강조됐고 주어랑 동사는 뭐 됐다? 도치됐다. 음악가들의 시대는 가버렸다. 음악가들이 뭐 하던 시대?
기다리다.
기다리던 시대. Gatekeeper. 문지기. 문지기라는 단어가 한자거든요. <laughs> 문을 지키는 자. 허락하는 사람이라고요. 자, 해볼까요? 문지기는 뭐라고요? 사람이래요.
지키는 자.
힘을 가진 사람. 그리고 막는 사람. 여러분들이 be let, let의 수동태예요. 허용되다. 안으로 오는 게. 입장하는 것이, 너가 입장하는 것을 막는 사람. 힘을 가지고. 그걸 뭐라 그런다? Gatekeeper라 그랬죠. 누가 gatekeeper라고요? Musicians. 왜 그렇다고요? 음악 산업이, 음악가들이 그들 자신의 손으로 문제를 뭐하도록? 가져가도록 했으니까 허락을 하고 말고는 누구에게 있다고요? 음악가. 지금 맞다고 설명하고 있는 거죠.
네.
이해가 됐죠? 오늘날의 음악 산업 속에서 여러분들은 요거 don't need to 할 필요 없다. 요청할 필요가 없다. 허락을. 허락을 요청할 필요가 없어요. 문지기가 누구니까?
음악가.
음악가니까. 그러니까 맞았죠, 이번도? To build 만들도록 팬 base 하니까 팬층을 만들 허락을. 어떤 팬층을 노릴 거냐 이런 거 허락 맡을 필요가 없어요. 음악사에. 더 이상 않는 이란 뜻이죠. 여러분들은 더 이상 수천 달러를 회사에게 pay 지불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문지기가 누구니까? 너니까. 음악가니까. To do it 그것을 하기 위해서. 그것은 허락을 나타내겠죠. There are are이 동사예요. 주어는 concern이죠. 증가하는 걱정이 있다. 걱정이 증가하고 있다. 걱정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원래 rising의 뜻은 뭐죠? 증가하는. 그래서 현재 분사여서 얘를 꾸며주는 형태였던 거예요. 네, 증가하는 걱정이 있다. 말은 되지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걱정과 근심, 걱정이 뭐 해지고 있다? 커지고 있다. 뭐에 대한 거죠? 마케팅에 대한 거. 어린 음악가들의 마케팅. 티비 오디션을 사용하고 있는 어린 음악가들의 마케팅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뭔 얘기예요, 지금? 음악가가 힘을 갖고 있고 문지기 역할을 하고 있는 거랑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이죠.
음악가들은 그들의 음악이, 음악가들, 주어가 벌써 음악가예요. 그들 음악이 수천 명의 시청자, 듣는 사람, 듣는 사람에게 도달하게 하고 있다. 외부의 도움이 없이도 스스로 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 확실히 몇 번? 삼 번이 되는 거예요.